청주에 사는 이모 씨. 지난달 병원에 다녀온 뒤 다리에 붉은 자국이 생기더니 급기야 물집까지 잡혔습니다. MRI 촬영을 하다가 화상을 입은 겁니다.
허벅지에서 엄청난 통증이라기보다 처음엔 쥐가 난 줄 알았어요. 너무 아파서.
이 씨의 다리에 MRI 장비 전선이 닿아 벌어진 일이었습니다. MRI가 만든 자기장이 전선에 일시적으로 강한 전류를 흐르게 하면서 열선처럼 뜨거워진 겁니다.
그 MRI 장비에 이렇게 꽂혀서 신호를 전달하는 그 케이블이에요. 근데 그 케이블이 그분 이렇게 피부랑 인접했던 것 같아요.
병원 측 실수로 일어난 일이지만 MRI 촬영을 할 때 환자 역시 주의할 게 있습니다. 금속으로 만든 귀걸이나 목걸이는 물론 틀니나 교정용 보철은 검사 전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. 금속 성분이 강력한 자기장에 반응해 부정확한 진단이 나올 수 있고 화상까지 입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
초전도 자석이 검사를 할 때는 거기에다가 다시 신호를 바꿔서 자기장 변화를 주거든요. 그때 전도율이 그쪽 주변의 금속물까지 영향을 미쳐서 일반 전기선이었던 게 열이 안 나다가 전도율이 생기면서 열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.
심장 박동기 등 몸에 전자장비를 이식한 경우엔 MRI 검사가 제한됩니다. 또 문신하거나 마스카라로 화장한 경우에도 금속 성분 색소가 몸 안에 스며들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MRI 촬영 전 문신 여부 등을 병원에 꼭 알리는 게 필요합니다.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.